요렇게 수풀이 우거진 곳에 지난번에 저희가 이곳에서 더덕을 캐다가 말이죠. 저희 집에 텃밭에 빈 공간에 어, 더덕을 심었, 심었었거든요. 저번에 한번 영상에 올렸었는데, 아우, 저쪽에 엉겅퀴 꽃이 그냥 엄청나게 많이 피었네요. 좀 더 가까이 가서 한번 찍어볼까요? 이렇게 말이죠. 잔뜩 피었습니다. 더덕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나씩 보이는데요. 방금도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, 네, 아주 이 요, 요거 여기 여기 모였는데 망초, 망초대 줄기를 타고 위로 쭉쭉 이렇게, 요게 더덕인데 더덕이 위로 올라오고 있네요. 어, 지나가면서 이 그냥 저 또 망초대와 그 사이에 더덕과 엉겅퀴가 어우러져 있는 모습을 보면서 네, 이렇게 영상을 담아본답니다. 네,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